안녕하세요. 맛을 연구하는 사람들 맛연사입니다. 자, 오늘은 구독자님 요청으로 압력밥솥으로 보쌈 수육을 맛있게 삶는 방법을 공개토록 하겠습니다. 맛나게들 응용해보세요. 자, 삼겹살을 준비해주세요. 자, 국내산이든지 수입 냉동이든지 상관없습니다. 지금 맛연사가 쓰고 있는 거는 수입 냉동 제품, 자, 프랑스산이고요. 자, 오삼겹, 이박삼겹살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찬물에 한 3시간 정도 담가갖고 중간에 물을 한 두세 번 정도 갈아주신 다음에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동이 잘 된 삼겹살은 1kg 정도만 오늘 보쌈을 맛있게 한번 삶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구독자님 요청으로 지금 압력밥솥에다 오늘 삼겹살 만드는 방법을 공개를 하는데요. 자, 오늘 이거 7, 8인용짜리 압력밥솥이에요. 참고하시길 바라고요. 자, 먼저 부재료를 먼저 썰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파는 반 개 정도만 자, 굵직굵직하게 썰어서 주시고요. 대파는 그냥 통으로 넣으셔도 되겠지만 좀 잘 우러나게끔 한 절반 썰은 다음에 이렇게 크게 썰어서 넣어주시면 되겠어요. 참 쉽죠? 족발집에서 많이 사용되는 자, 향신료예요. 8개의 꼭지점에 있는 자, 팔각을 1개 정도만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너무 많이 넣으면 꼭 왠지 족발 먹는 느낌이 납니다. 자, 다시마예요. 자, 작게끔 썰어갖고 한 4개 정도만 넣어주시고요. 맛연사의 보쌈 수육 레시피가 뭐 한 대략 한 7개에서 8개 정도 되는데요. 업소용 레시피 뭐 10kg짜리나 5kg짜리, 2kg짜리 다양하게 있으니까 응용들 해갖고 맛있는 수육보쌈 맛있게 만드시길 바라고요. 오늘 이거 압력밥솥으로 만드는 수육보쌈도 맛있으니까 맛나게 응용하셨으면 합니다. 자, 통마늘도 넣어봤고요. 자, 해찬들 제시 된장도 넣어서 좀 구수한 맛도 내주면서 잡내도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뚜기 카레예요. 매운맛이에요. 자, 요것도 계량해서 넣어주시고요. 자, 통생강을 작은 걸 한쪽을 넣어줘야 되는데 통생강이 없어갖고 생강 분말가루를 좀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쇠고기 다시다예요. 자, 간도 맞춰주고 맛도 풍부함을 내주지만은 잡내 잡는데도 참 탁월합니다. 다시다도 넣어주시고요. 싫으신 분들은 빼고 하시길 바래요. 그 다음에 백물엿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낌없이 싹싹싹 긁어 넣어주세요. 아, 영상에는 빠졌는데 꽃소금도 5g 정도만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끓일 물도 1.5kg, 1.5리터 정도만 넣어주시면 되겠어요. 양념이 고루 잘 섞일 수 있도록 한번 잘 저어주신 다음에 자, 미림도 넣어서 좀 잡내도 좀 잡아주고 좀 맛을 풍성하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다 되었으면요. 자, 핏물 제거된 삼겹살을 자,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삼겹살을 넣어주셨으면요. 자, 압력솥 뚜껑을 닫아주시고요. 자, 강불에서 끓여주시면 되겠어요. 추가 돌 때까지 끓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서서히 압력솥에서 지금 스팀이 새는 소리가 들리죠? 자, 압력 추 밑에 보면 서서히 이제 물기가 이제 나오기 시작을 하죠. 그 다음부터 이제 추가 돌기 시작을 할 거예요. 자, 추가 완벽하게 칙칙 소리가 나면서 다 돌아가기 시작을 하죠. 자, 이때 불은 중불로 맞춰 주시고요. 타이머를 18분 정도만 중불에서 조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추가 돌아가는 동안 우리는 뭘 하냐? 자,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주문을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동안에 자, 18분 정도 지났는데요. 자, 이때 이제 불을 꺼주시고요. 재차 타이머를 30분 정도 맞춰진 상태에서 불을 끈 상태에서 찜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30분 찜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30분 이후에 자, 압력솥 뚜껑을 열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삼겹살 보쌈 수육이 아주 냄새가 아주 죽여주는데요. 자, 여기다 살짝살짝 기름을 털어내고서 건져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구독자님들 거기까지 맛있는 냄새가 가나요? 안 가나요? 자, 보쌈 고기는 바로 쓸지 마시고요. 한 3, 4분 정도 한 김 식히신 다음에 썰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꺼운 비계 부분은 썰어서 버려주시고요. 자, 먹기 좋게끔 한 0.3mm에서 한 4mm 정도만 썰어서 주시면 더 부들부들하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 자, 보쌈 수육하면 무김치만 생각하잖아요. 절인 무김치. 자, 요거 맛연사가 만든 대파 김치예요. 레시피 보시면 한 두세 개 정도 올라와져 있는데요. 요거 파김치 한 달 반에서 한 두 달 정도 삭힌 것 같아요. 요거 배추에다 쌈장에다 요 파김치 하나 올려갖고 보쌈 수육에다 딱 한 입 먹어보시면 와, 말이 안 나올 정도예요. 그만큼 맛있습니다. 자, 쌈장도 좀 올려주고요. 자, 대파 김치도 올려갖고 한 입 먹어보면요, 톡톡 터져요. 아주 대파에서.
잘 삶아졌어요. 부드럽게. 촉촉하네. 보여요? 요거 꼭 파김치에다 먹어야 되는데, 요거 맛연사는 한 달 한 보름 정도 냉장고에서 숙성 삭힌 것 같아요. 야, 이 파 새콤하면서도 이 매콤함이 이 보쌈이 느끼한 맛도 살짝 잡아주고 아삭거리는 게 정말 맛있네요. 이거 꼭 파김치에다 꼭 곁들여서 드셔보시길 바랍니다. 파김치 씹히는 소리 들리세요? 끝내줍니다. Very good.